오늘은 안 해본 짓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, 그 아까 한, 한 시간 전에 그 손자 손녀 애들 먹을 생선이 없어서, 왜냐면 이제 농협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생선 종류가 좀 부족해요. 오늘 마침 장날이라 에, 장에 가면 이제 생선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나갔다 왔는데, 그 뭐 여러 가지 생선들이 있는데, 내가 워낙 생선을 좋아하는데 이것저것 다 살 수는 없고, 그 애들 먹일 거 좀 사고, 보니까 홍어가 있는데 의외로 가격이 이렇게 안 비싸요. 요새 뭐 홍어가 많이 잡히나? 이게 홍어인데 별로 크진 않아요. 크진 않은데, 어, 이 만 원이라니까, 만 원. 나 보기엔 뭐 만 원, 어, 나치 홍어회 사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, 음? 음, 저렴하고, 또 그동안 한번 해보고 싶긴 했거든. 홍어를 진짜 독에 넣고 삭히는 거. 오늘 이제 한번 주기 전에 한번 해보네. 음. 지금 낮인데 따뜻해요. 어, 굉장히 따뜻한데 온도가 지금 어, 몇 도야 이게? 어, 영하 삼 도네. 영하 삼 도. 그래서 이제 급한 대로 여기 지푸라기가 없으니까 저기 이제 내가 주변에 가서 저 갈대를 좀 일단 좀 잘라왔고, 그 다음에 이 송어가 이제 물이 질질 난다 그러더라고, 삭힐 때. 그래서 밑에 나무 토막을 좀 받치고 뭐 이런다는데, 그래서 어, 땔감으로 갖다 놓은 이 소나무인데, 예, 소나무도 좀 잘라왔고, 집어넣으려고 그랬더니 이게 뭐 안 들어가. 너무 이게 커. 그래서 얘를, 얘를 좀 쪼개고, 이걸 모서리에 딱 치면 쪼개질 테지. 오케이. 요렇게 해가지고 세 토막 낼까? 아유, 세 토막은 안 나네. 음. 자, 이러면 이제 여기 들어갈 테니까 여기다 집어넣고. 어, 괜찮네. 이렇게 하니까. 음. 어디 보자. 이 안에서 합체가 되니까 요런 모양이 됐네. 응? <laughs> 오케이. 자, 이렇게 하고, 이 갈대를 조금 일단 깔고, 갈대를 조금 깔고, 갈대를, 갈대가 너무 바삭바삭해서 내가 물을 약간 뿌렸는데, 음, 나는 전라도 사람도 아닌데 홍어를 무척 좋아해요. 이 삭힌 거 특히. 그래서 내가 이제 회사 다닐 때는 전라도, 전라도, 어, 저 이제 지하 직원들, 직원들 결혼해서 집들이 하면은 난 무조건 갔어요. 왜냐면 거기 가면은 이 홍어회가 나오거든. 근데 보통 홍어회를 잘 안 먹거든. 그럼 내가 그 옆에 상에 것까지 다 갖다 먹었어. 음. 요 코가 이렇게, 이렇게 뾰족한 게 홍어고, 이 둥그스름하면 이게 가오리라 그러더라고. 어, 이거 이 정도 꽤 크잖아. 응? 응. 이게 만 원밖에 안 하니 이번에 잘 삭으면은 내가 또 갖다 해야지. 원래 홍어는, 어, 이 삭어도 뭐 어떻게 보면 생선으로 따지면 그 썩은 거지, 뭐 썩은 거. 근데 홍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고기의 특성상, 이 단백질의 특성상 이게 썩질 않고 발효가 되는 건데, 삭을수록 맛있지. 응. 나하고는 홍어 같이 못 먹어. 다른 사람. 아주 그냥 훌러덩 입술이 입안에 점막이 다 벗겨져야지 나는 홍어 먹은 것 같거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집안에다 두면은 이제 냄새가 안 나서 안 될 테고, 보일러실에 한번 갖다 놔봐야겠어. 음, 가자고.
자, 들고 이제 보일러실로 가자. 이거 뭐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찍고 뭐 이러자니 뚜껑도 못 가져왔네. 일단 보일러실에 갖다 놓고 그 온도가 아주 적당할 거야. 오케이. 우와, 싸. 어이, 훈훈하네. 아, 여기에다 올려놓을까? 으치. 보일러 지금. 아, 아니, 저 안에다 놓을까? 이 안에다 놓아놓자. 우와짜짜. 여기다가 좀 두고. 아, 이제 좀 더 와서 뚜껑 덮어야지. 요거는 이제 한 뭐 열흘이나 보름 뒤에 상태를 한번 보고 다시 그때 결과를 올려야지.